어떻게 베드로와 요한은 영적 번아웃이 없고 영적으로 무기력해지는 그러한 것 없이 늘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? 우리 본문 1절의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. 여러분, 1절의 말씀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9시 기도 시간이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적어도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정해놓은 기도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시간을 정해만 놓은 것이 아니라 정한 그 기도의 시간을 끈질기게 지켜냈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